안녕하세요. 선유도고양입니다. 지난 영상 올린 이후로 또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오늘 영상은 듀파 경심프리의 정석 사냥 방법을 주제로 찾아왔지만 사담이 더 많은 영상입니다. 이날은 거의 주말 내내 6타임 연속해서 사냥했던 날이에요. 정말 정말 힘들었을 텐데 함께 해주신 파티원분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속 주인공인 프리스트는 렙 80이 되시자마자 삐뚤어진 시간으로 오신 생투님입니다. 이분께 방법을 전수해주신 럭키단지님이 계신데요. 생투님 힐 케어부터 no guard 사냥까지 아주 완벽하게 알려주셨어요. 프리스트님들 구인구직 할 필요 없이 늘 부름받으며 이쁨받는 방법 딱 정리해드립니다. 바로 전사분들 힐 케어 그리고 끊기지 않는 불심heal입니다. 전사분들 피통 보시면서 피가 많이 줄어들었다 싶으면 바로 다가가서 힐 한번 주세요. 렙이 어느 정도 높아지신다면 1층 몬몰이도 가능합니다. 몬몰이는 일반 팟에선 큰 차이가 없을지 몰라도 경험치를 위해 불팟 가시는 프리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그때 몬몰이는 경험치 10만은 최대 더 드실 수 있으니 기억해 두셨다가 꼭 해보세요. 그리고 처음엔 힘드시겠지만 1층 또는 2층에 계신 용기사분들께 피뻥을 받으시고 가드를 끄시는 게 무조건 무력을 절약할 수 있으니 이 점 기억하세요. 처음에 저렙일 땐 죽을 위험이 있더라도 익숙해지시면 나중에 인빈서블과 힐 조합으로 죽지 않고 no guard 경심heal이 가능합니다. 5층에서 심주면서 내려올 때도 파티원들 위치를 미니맵으로 확인하면서 최대한 이동시간 손실을 줄이시는 것도 방법이라고 하니 기억해주세요. 불심을 다 주신 후 1층에서 3층 전사분들 힐 케어를 해주시다가 심 50초에서 60초 남았을 때 다시 출발하셔서 반복해주시면 듀파 정복입니다. 가만히 대기하는 시간을 줄이시고 오늘 말씀드린 부분을 기억하시면서 듀파에 임해주시면 빠른 leveling도 고렙 격수분들과의 좋은 관계 유지도 가능할 겁니다. 오늘 루디브리엄 최하층 삐뚤어진 시간 듀파 경심프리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더 중요한 얘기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정말 중대 발표입니다. 제가 드디어 작품 공대에 들어갑니다. 공대는 낭만전붕이님 공대이고요. 3기입니다. 1기 때는 렙이 안 되어서 2기 때는 현생 사느라 바빠서 미뤄왔던 공대를 드디어 leveling 조건까지 모두 완수하였습니다. 첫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테지만 작품 가는 게 목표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저는 작품의 투구를 구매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자투를 공대를 통해 직접 클리어해서 얻었을 때에야만 비로소 제게 의미가 생길 거라고 믿었고요. 저렙일 때부터 작품 투구를 구매하거나 부캐 투구를 먹여준 후 키우는 현재 메이플에서 확실히 스펙적으로는 뒤처지다 보니 중간중간 사먹을까 하는 생각이 안 들었다면 거짓말이고요. 그렇지만 목표렙 달성을 한 지금 시점에서 생각해보면 노자투로 지금까지 leveling 해온 것은 정말 잘한 결정인 것 같습니다. 지금도 정말 작품 공대 가는 것이 아주 기대가 되고 있고요.
듀파 1층 참여할 때는 민폐 가지 않도록 사막 스펙 맞춘 이후에 갔고요. 제 렙은 현재 119에 89%이기 때문에 아마 영상이 올라갈 시점엔 이미 121 달성했을 거예요. 참고로 용기사분들은 사막이 나오려면 최소 수공이 3800이고요. 또 불독 파티에서 1층에 젠을 미시려면 3900에서 4000 이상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난 영상 이후 듀파만 100시간 이상을 달려온 것 같은데 그래서 영상 업로드가 많이 늦어졌습니다. 기다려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낭만전붕이 3기 공대 일정은 11월 15일부터 출정을 시작해서 총 자투 30개를 목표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저희 공대 지금 렙 120 이상 격수 허밋을 막바지로 모집 중에 있습니다. 15일부터 7에서 10일가량 소요될 것 같습니다. 저희도 직장인 공대라 평일엔 저녁 8시 1트, 주말엔 오후 5시 2트 출정 예정입니다. 관심 있으신 허밋분들 댓글에 디스코드 아이디나 혹은 인겜에서 저에게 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은 작품 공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꼭 감사 인사 전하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레벨업해서 고학으로 축하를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 귓속말로 축하 인사 전해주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가끔 제가 듀파나 듀믹을 파사 중일 때 잼 밀리는 이슈로 귀답을 놓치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 유튜브 영상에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해드릴게요. 아참, 그리고 오징어 안 하시냐고 묻는 분들 되게 많은데 제가 수영을 별로 안 좋아해서 오징어 안 가고 있고요. 나중에 작품 투구 먹고 나면 한번 절에 망둥팟은 꾸려서 망둥이는 해보고 싶어요. 현재까지 듀파 사냥이 만족스럽고 여전히 재미있고요. 또 듀파에서 불팟이랑 또 프리스트님의 이런 아주 훌륭한 힐 케어를 통해 사냥을 하면 정말 충분히 전사분들도 고효율 leveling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방법도 추천드릴게요. 그럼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도 또 찾아뵐게요. 안녕!